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남녀 평등을 외치면서 데이트 비용은 내로남불 물음표 영상의 댓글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여자들이 그런 주장을 많이 해요. 남자랑 달리 여자들은 옷이라든가 뭐 화장이라든가 이런 데 비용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데이트 비용은 남자가 부담해야 된다라는 주장을 하는 여자들이 있어요. 뭐 십 대 빵, 구 대 일 이런 수준으로. 그런데 이거 말고 다른 것도 있지 않을까요? 물론 모든 여자들이 그러진 않을 겁니다. 하지만 그녀들이 쉽게 말하진 않지만 다른 이유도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뭔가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블락을 하나 보시죠. 여친이 삼십 대 중반인데 전부 다 해달라는 식이야. 밥 일 차, 이 차, 카페, 모텔비, 모텔비 전부 다 거의 다 내가 사고. 이 정도면 거의 뭐 구 대 일 정도 같아요. 느낌에. 십 대 빵은 아니고. 왜 다른 친구 남친은 샤넬이니 나발이니 사주는데 나는 없냐는 소리를 하고 주변 친구 이야기를 하나 보네요. 자기한테 해주는 게 없다고 연애 때는 여자가 대접받아야 된다. 그렇게 해야 남자들이 결혼하는 걸로 알고 있다. 요거는 옛날에 이제 그 영포티 세대들. <laughs> 영포티 때는 요랬죠. 지금은 아니지. 지금은 바뀌었지 시대가. 그리고 자기 친구들은 대부분 그렇다 이야기하는데 얼굴 몸매는 너무 이쁘긴 한데 한 달에 이백오십에서 삼백씩 쓴다고 그러고 자기 연봉은 사천 정도라 하는데 이제까지 모은 돈이 없다네. 솔직히 나도 운 좋게 연봉 인플레에 탑승해서 일억 근처에 받고 다니는데 집이니 미래니 생각하면 평소에는 도저히 돈을 못 쓰겠더라. 형들은 어떻게 보여? 얘 정상이야? 이런 글입니다. 정상 아니죠. 정상 아닌데 아마 이분 같은 경우는 뭐 얼굴 몸매가 이쁘고 그리고 이제 모텔도 가시는 것 같네요. 뭐 궁합도 나쁘지 않고 뭐 그러니까 이렇게 비용을 많이 부담해서 가긴 가는 것 같은데 또 여자가 또 요구를 더하니까 요구를 더하니까 이제 이런 글을 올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직접 설문을 올렸어요. 팔백칠십칠 명이 참여했는데 도망쳐야 한다가 구십삼 퍼센트, 좀 유별나다 사 퍼센트, 여자애가 평균이다 사 퍼센트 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불라 다른 걸 하나 보시죠. 공무원 다니시는 분인데 여자친구한테 진짜 헤어져도 상관없다는 각오로 너도 데이트 비용 좀 냈으면 좋겠다라고 용기 내서 말하니까 내 친구들은 또 친구 이야기하죠. 남친들이 많이 내는데 오빠는 왜 그러냐고. 그리고 여자는 잭스 해주잖아. <laughs> 잭스 해주잖아. 그런데 하여튼 글쓴이가 어안이 벙벙하더라는 반응이었습니다. 그리고 여식을 하나 보시죠. 올해 구월 달에 펜코에서 캡처해가지고 올라온 글이더라고요. 내용이 좀 긴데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원래는 남자친구가 데이트 비용을 많이 내다가 남자친구가 반반 내자고 했대요. 그러니까 이 여시가 헤어질 거다. 그런데 친구들한테 말할 수가 없어가지고 부끄러워서 여기다가 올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댓글들을 보면 가관입니다. 돈 없으면 사람을 안 만나는 게 당연한 거지. 뭔 잭슨은 글자가 보여요. 약간 가리긴 했는데 잭슨은 꾸역꾸역 하고 싶어가지고 역겹다. 그리고 이 글의 제 댓글 둘둘둘 동의한다는 거죠. 남자들 업소 가서 여자랑 하려면 이십은 내야 해. 크크. 섹은 공짜 밥값은 더치? 크크크. 집에서 혼자 놀아라. 어 그러니까 여자들은 어, 섹을 해주니까 이 앞에 케이스랑 똑같죠. 잭스를 해주니까 데이트 비용은 남자들이 많이 내야 되는 건 당연한 거 아니냐? 이런 마인드를 가진 여자들이 있다는 겁니다. 물론 모든 여자들이 그렇지는 않겠죠. 근데 은근히 있는 것 같아요. 은근히. 이거는 정말 문제죠. 이거는 어떻게 보면 좀 유흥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의 마인드인데 사랑한다면 이런 말을 하면 안 되죠. 그리고 제가 데이트 비용 관련해 가지고 특히 여시에서 그런 게 많던데 데이트비 뭐 반반하다든지 이러면 여시 쪽 있는 이런 애들은요 보통 헤어지는 거를 선택하더라고요. 특히 여시 애들이 보면 사랑보다는 조건을 중시하는 애들이 많더라고요. 남자들. 남자들 조건을 많이 봐요. 그러니까 물론 제 기본적인 생각은 뭐냐면 뭐 국제결혼 쪽이 저는 낫다는 생각인데 그래도 한국 여자 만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대스타물 시대로 들어갔고 스캔을 뿌려야 되는데 스캔 중에 하나가 바로 데이트 비용으로 스캔을 뿌려보시는 것이 낫지 않을까. 그리고 만약에 물론 이거는 case by case겠죠. 일단 여자한테 남자가 많이 부담하더라도 니도 좀 많이 이제 부담을 해라. 네 소득에 맞게. 맞게 했는데 거기서 만약에 화를 낸다. 그러면 이 여자는 분명히 사랑보다는 조건으로 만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만약에 사랑의 감정이었다고 한다면 최대한 노력하겠죠. 오빠 내 소득이 이러이러하니까 최대한 나도 맞추려고 할게. 그래 오빠 부담 많이 됐겠다 하면서 어떤든지 맞춰보려고 했겠죠. 그런데 그거를 화를 내고 뭐 그런다? 그거는 오히려 조상신이 좋은 거죠. 그래서 데이트 비용으로 스캔을 뿌려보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댓글 보겠습니다. 여자들 사채업자인 양 돈을 요구하죠. 남자들부터 많이 바뀌어야 합니다. 아무리 요구해도 상대방이 안 들어주면 끝이니까요. 제가 영포티 세대인데 미혼 남자 많은 모임 가면서 여자에게 돈 쓰지 말라고 말해도 나를 쪼잔하게 보는 친구들이 있어요. 참 답답합니다. 라고 하셨어요. 지금 영포티 세대면 사십 대 중반 이상이잖아요. 워낙 어렸을 때부터 뭐 여자한테 잘해야 된다. 어, 여자가 약자다. 하여튼 가스라이팅을 엄청나게 받으면서 살아왔던 세대고, 그리고 문제의식을 가진 사람이 좀 일부 있긴 있었어요. 저도 그 케이스긴 한데 그런 의식을 가지고 있다고 한들 전체적인 분위기가 그런 분위기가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요즘 젊은 이공삼공들하고 영포티하고는 분위기가 아예 달라요. 그러니까 그때 팔십이 년 김지영들은 쉽게 결혼한 거예요. 그러면서 지금 그 영포티들이 퐁퐁이가 많죠. 요즘은 좀 후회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어, 그래서 조금씩은 바뀌고 있는데 확 바뀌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워낙 오랫동안 가스라이팅을 당했기 때문에 하여튼 좀 아쉬운 세대이긴 합니다. 네, 그리고 다음 댓글 보겠습니다. 연애할 때, 데이트할 때 반반, 더치페이 그것도 한국 여자한테? 여러분 그러지 맙시다. 한국 여자들 버릇 없어집니다. 반반도 더치도 할 필요 없이 국제연애, 국제결혼으로 완벽하게 노선을 갈아타서 이 나라의 여자들을 완벽하게 물갈이합시다. 그게 이 나라에 대한 애국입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네, 좋은 말씀이고요. 그리고 최근에 어떤 분이 그런 말씀을 하시던데 요즘은 공동명의 이야기가 많이 없어진 것 같다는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부동산. 그러고 보니까 저도 요즘 각종 사연이라든가 뭐 티비 같은 데도 보면 요즘 최신 자료들 관련해 가지고 캡처 떠서 올라오는 거 보면 요즘은 공동명의는 없어진 것 같아요. 그래도 그나마 조금은 나아진 거죠. 아직까지 개선해야 될 거는 많긴 많습니다만은 그래도 남자분들이 열심히 노력해서 아파트 공동명의 드립은 잘 안 보여요. 딜러분들도 물론 지금도 요구하는 분들이 있긴 있을 건데 빈도수로 보면 확실히 많이 준 게 아닌가. 요즘은 공동명의 드립 사연은 제가 거의 못 봤어요. 최근 글에는. 그래서 하여튼 남자들이 단호해지고 남자들이 여자들한테 돈도 안 쓰고 <laughs> 결혼도 안 해주고 연애도 안 해주고 하니까 여자들도 안달이 났는지 간 요구가 과거에 비해서는 줄어든 것 같아요. 남자 입장에서는 가장 부담되는 게 공동명의 아니에요? 그리고 딜러들 분들도 요즘은 상황이 심상치 않다는 거 아시는지 과거보다는 세게 호가를 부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어, 아직까지 뭐 바뀌어야 될 거는 많습니다만은 조금은 나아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